걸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우리 오버워치 친구 할까?
음. 오버워치 친구 하자.
오케이.
너 레벨 몇이냐?
이 보라움과 함께라면 늘 안전하지.
나 십인가?
오케이.
어머니 늘 말씀하셨지.
우리 같이 레벨도 올리고 같이 하자.
오케이, 그러자.
빙산처럼 솟아서 눈사태처럼 치라고.
<clears throat> 창원대학교 오우닝 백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고마워요. 악시 아이, 악디 아이디 다섯 개. 다섯 개 내가 지금 챌린지 몇 개냐?
나 지금 두 개.
그럼 내 세 개는 내가 해주려고 챌린저.
오.
한 악시 챌린저 가는 거에 기여 한 십 퍼센트 정도 하려고.
석현이가 딜을 잘 넣어.
아무리 무거운 일장 날 수 있지.
그렇지 얘들아? 아이고 니가 좀 맞다가 맞아야겠다. 이거 풀리겠다. 어그로 맞다가 그지?
음, 음.
그냥 니가 맞아.
밤이 어두울수록 별은 더 빛나는 법. 언제나 이 보라움만 믿으라고. 그렇게는 안 되지.
어 너네 그렇게 안 나오면은 안 밀 건데.
꽁꽁 얼어붙은 심장엔 난 웃음이 약이지.
어, 잘 피하네. 의식하고 피하는데?
문제가 있나? 돌아온만 찾으라고.
오, 이거 잘 피한다.
잘 피해 쟤.
똘똘 뭉쳐다니자고.
추천을 뭐 억수로 받아. 하나도 안 받았는데 뒤질라고.
문제 있나? 나만 믿으라고. 주먹 맛을 봐라.
왜 안 맞는데? 뭐지?
새끼 봐라.
어, 내, 내 Q 이렇게 잘 피하네 처음 보는데?
인생은 아름다워.
뭐지?
뭘 봐, 뭘 봐.
한날은 썩어야 먹을만 하지. 브라움님이 나가신다. 아, 이 썩은 돌도 안 난 새끼 양처럼 굴지 말고 제대로 쳐보라고.
와, 이거 뭐지? <laughs> 좀 이상하다, 진짜.
이거 무빙이 좀, 음, 무빙이 좀 그렇다.
어, 진짜 좀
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고.
내가 못 맞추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 새끼 좀 수상해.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거 맞는데 루시안큐 피하기 좀 어렵긴.
걱정이나 할 틈이 어딨나?
어?
맞네.
이 새끼 봐라?
초록색 좋은데. 어머니 늘 말씀하셨지.
야야야야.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야, 탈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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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론.
야, 이거 어떡하냐, 얘. 씨에스 다 놓쳐서.
야, 니달리 왜 멍 때려?
영수야.
까비.
아, Q만 있었으면 잡았는데.
와, 무슨 top, top도 오냐?
아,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네.
자, 브라움님이 나가신다. 여기가 쫄마을이다.
괜찮아. 톱날 단검 나오면은. 아, 나 왜 이렇게 bottom에 해방해놓고 그래.
바로 이런 게 진짜 재미지. 안 되지? 문제 있나?
뭐야, 저 벽다가 Q를 쏴?
나만 믿으라고.
누구야? 죽은 것 같은데? 아우, 야, 야, 잠깐만.
다니자고.
그래서 빼지 그랬어. 욕심 부리다가 파밍하면서.
이 판 살짝 위험하다.
어, 이 판 좀 위험해.
집중해야겠네.
아무리 무거운
판단력이 이거 뭐.
모나봐.
야, 이거 빼자 그냥.
탈론 또 온다. 쟤 라인전 한다니까 자꾸 로밍 오네.
이 브라움과 함께라면 늘 안전하지.
음. 판테온이라서.
언제나 이 브라움만 믿으라고.
음, 템 사와야지.
나는 돌아간다. 잠시 휴식을 취하는 건 중요한 일이지.
트위치 씨에스 열일곱 개야, 열일곱 개. <clears throat>
트런들이랑 똑같은데?
트런들이랑 똑같다고? 어, 그러네.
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고.
여기 있으면 못 나온다.
이거 탈론 온 거 조심하자. 이거 또 탈론 안 보이거든? 탈론 왔네.
그부 노플이야.
들어왔다. 야, 탈론, 탈론, 탈론.
와.
어지간히 와야지. 아.
노플이야. 저거 괜히 잡을라 했나? 아깝네. 트런들 잡을라 그랬는데. 괜히 잡을라 했네.
그러게 트런들을 그냥 같이 팰 걸 그랬네.
걱정이나 할 틈이 어딨나?
애들이 bottom을 많이 오네, 이번 판에.
음. 그래도 트위치 별로 못 컸어 아직.
판테온이 궁 쓰면은 좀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거 잘하면 잡겠다. 잡았다, 이거. 이러면 못 잡지. 이거 빨리 풀릴 텐데. 열로 갔을걸? 열로 갔어, 열로. 어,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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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갔잖아, 병신들. 아, 뭐해. 뻔한 건데. 그렇지.
진짜 잘 피한다.
일로와, 일로와, 타. 그렇지.
이 탈론이 라인전을 안 해. 못 이기니까.
똘똘 뭉쳐다니자고.
트런들 있다.
이 돌아옴과 함께라면 늘 안전한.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탈론한테?
적이 학살 중입니다.
킬 좀 먹어서 지는갑다.
야, 그거 온다. 숨어있자, 여기.
그게 계속 오는 게 맞냐?
어, 나 궁 있어서 잠, 원큐, 원콤 날 것 같은데?
트위치 얘가 근데 웬만하면 진짜 맞는 그 각 아니면 안 맞아.
어.
Q.
음.
간식 시간이군.
저 근데 수학에나 팔십 개에다 단검 하나밖에 없어.
음, 많이 망하긴 했어.
꽁꽁 얼어붙은 심장에 웃음이 약이.
어, 세다, 판테온.
음. 탈론이 하늘이 무너져도 판테온 못 이겨 원래.
인생은 아름다워.
머리 이름 없어요. 미용실 가서 대충 자르면 돼.
주먹 맛을 봐라. 언제나 이 브라운만 믿으라고. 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고.
야, 궁 된다, 궁. 아예 무빙을 안 해버리네.
어머니 늘 말씀하셨지. 패배는 없다. 문제 있나? 나만 믿으라고. 걱정이나 하지.
제압되었습니다.
어, 아깝다.
아, 한 대, 아.
아무리 무거운 문도
어, 죽을 뻔했다. 아, 저거 못 잡았네.
안 죽었어?
활짝 열 수 있지.
아, 한 대 아깝다.
괜찮아. 난, 내 걱정하지 마. 난 괜찮아.
Q를 안 맞네?
밤이 어두울수록 별은 더 빛나는.
먹어. 그렇지.
그거 잘 안 시킬 거야.
뭐 올 것 같아. 아, 손도 못 잡았네.
아무리 무거운 문도 활짝 열 수 있지.
존나 완벽하게 왔는데. 빼봐봐. 아, 새끼 무빙하는 거 봐라, 씨.
근데 한 대도 안 맞아서 한 대도. 원래 맞추는데 단 한 대도 안 맞네, 이 판.
꽁꽁 얼어붙은 심장엔 따스한 웃음이 약이지.
아, 무빙이 빵댕이를 흔드는 게
어머니 늘 말씀하셨지.
플래시를 앞 판단 쓰레기네, 저 완전 씨발.
음, 판단이.
뭐 하는 거야 저게. 페, 브라운 패시 묻힌 채로 앞플래시를.
주먹 맛을 봐라.
<laughs> 데프트 부캐인가?
데프트 판단 지렸고.
데프트도 Q, Q 맞긴 하던데.
또 간다.
꺼져.
나는 돌아간다.
브라움에겐 내일이 있다.
나 요우무 나왔어. 롱스로 두 개. 이거 근데 끝난 거 아니야 이거?
음, 너 살리려고 나 이거 방벽부터 갔어. 시야석 말고.
걱정이나 할 틈이 어딨나? 함께 나아가자고.
돼지 드래곤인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언제나 이 브라움만 믿으라고.
아니 무빙하는 거 봐. 씨발 장난, 장난하냐? 어?
이 브라움과 함께라면 늘 안전하지.
안 맞네, 창도. 어째?
아 때리고 죽었다 그래도. 이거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이겼다, 이겼다.
판테온, 판테온 위쪽.
이겼는데?
이거 이길 텐데 이거?
이겼어, 이겼어.
자, 브라움님이 나가시네.
여기, 여기. 쪼이지?
똘똘 뭉쳐다니자고.
왜, 야, 쟤 왜 강퇴했어? 강퇴하지 마, 애들. 불쌍한 애들.
밤이 어두울수록 별은 더 빛나는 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걱정 말라고.
궁 썼다, 트위치. 빼자.
음, 뭐운데?
문제 있나?
백핑 오지게 찍네.
나만 믿으라고.
탈론 계속 내려와.
탈론 내려오다 말았다. 음.
싸움만 하면.
어머니 늘 말씀하셨지.
트위치 노궁?
패배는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탈론 죽었다.
잠깐만, 그브가 안 보이거든?
타워 부서질 때 되면 나오겠지.
나 궁 일 초.
아, 진짜 플래시 되자마자 써서 살았다.
나이스. 다 잡았다. 이야, 나이스. 아깝다. 석현아, 근데 나 기 죽었어.
어? 뭐라고?
나 기 죽었어.
왜, 왜 죽이, 다, 다, 다 피했어 또?
아니, 트위치가 Q를 안 맞아, Q.
아, 여태까지 한 대도, 내 Q도 한 대밖에 안 맞았어.
그니까.
거의 뭐, 씨발,
게임을 이기지만,
견문색, 어, 견문색 두른 것 같아.
아, 안 맞으니까 마음이 아프네.
얘들아, 진짜 자세히 봐라, 어? 하, helper helper 거리지 말고 자세히 봐. 어. 어. 누가 헬퍼인지.
자, 라움님이 나왔.
트위치 은신했다.
트위치 노플.
판단력 봐라, 씨발. 그런 방패 있는데 궁 키고 있네.
밤이 어두울수록 별은 더 빛나는. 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고.
나이스. 옆에 텔 온다. 죽이자, 죽이자. 나이스.
나이스.
보면 단단해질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돌아옴과 함께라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저 판단이 왜 저러냐. 야, 저, 장난 아니야, 저거. 아.
말씀하셨지. 패배는 없다고.
야, 뭐 어디, 골드에서 저렇게 안 하더라. 근데 부캐 하는데.
간식 시간이군.
아,
길을 돌면 뭐가
판탄이 있어가지고 어떻게 못해. 그리고 확정 씨씨랑.
집으로 간다. 잠시 휴식을 취하는 건 중요한 일이지.
실제 궁 키는 거 봐. 아까부터 타, 궁 타이밍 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인생은 아름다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금만 믿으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라가자.
걱정이나 할 틈이 어딨나?
Bottom 밀자, bottom.
꽁 얼어붙은 심장에
오케이, 오케이.
아, 용업선 다 좋은데 mana가 너무 많이 달아. 아, 안 차는 거지, 다는 게 아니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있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죽었네, 이거 한 방에.
뭐야, 왜 갑자기 다 터져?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우리 갱플이 없는데 그냥 걸었다 개망했어.
자, 브라움님인가 보시.
밀면 되지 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브라움이 나선다.
이게 메타를 못 따라오는 사람 되게 많더라고. 예, 그 골드 부캐 하는데도 루시안 갔다가 아직도 정수 가는 사람들 많어.
아 진짜 막 아직도 징크스 하고 있고 막 되게 많던데? 징크스 못 들어가는 사람들? 뭐 어디 십 년 전 메타 아직도 막 진짜 리신 갔다 막 시야석 가고 되게 이상해. 아 요즘 시야석을 누가 가? 리신 갔다가 나이프 그거 가면 되지. 아니면 와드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탈론.
아 이런. 나이스. 시야석 많이 간다고? 야 리, 리신으로 시야석 가? 그거 가지 않냐 그거? 뭐야 걔.
음, 초록색.
나 정글 안 해가지고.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아니냐 이거? 이상하게 죽었네. 캐리 오지게 받았네 미드 정글한테. 와 그냥 물지. 와 갱플. 와 이거는 각이다. 바로는 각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탈론 어디로 갔냐? 위로 올라가냐 프레이트?
어, 위로 갔어, 위로.
처치했습니다.
자 이거 이거 이거.
나쁘지 않았지?
아 판테온 개 무섭네.
판테온 쟤 자꾸 <laughs> 쟤 죽일라 해, 트위치.
어. 한 방이자 근데 찍으면. 찍고 <clears throat> 큐평 이 하면 그냥 한 방 아닌가?
무거운 문도 활짝 열 수 있지.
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군.
나이스. 끝나네. 좋아.
나이스.
좋았어.
와, 힘들었어.
지금 다이아 승격전 이 승 영 패인가? 나이스. 나 딜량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음.
어, 그래도 많이 나왔네. 좋아, 좋아, 좋아. 뭐야, 띵.